예, 안녕하세요. 갑토토인입니다. 예, 오늘 이제 8월 10일 국내야구 프리뷰 어제 이어서 연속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 카카오톡 적어놓은 이유는 현재 그 단톡방 운영 중이에요. 분석방 운영하고 있는데, 예, 뭐 아무 조건 없이 들어오실 수 있고 오셔가지고 뭐 이제 제가 올려드리는 자료라든지 아니면은 뭐 분석 내용 같은 거 이렇게 제가 항상 올려드리니까 빠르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문의 주셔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뭐 간단한 좀 뭐냐 그 카카오톡 방 이제 저희가 만들어 놓은 룰이 있어요. 예, 그 룰 정도만 잘 지켜주시면은 그 뭐 아무 조건 없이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앞에 이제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좀 흥미로운 기사라서 여러분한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까 해요. 예, 먼저 이 기사입니다. 예, 그 2연전 체제 본격 시작, 예, 중위권 싸움은 더욱 흥미진진 뭐 이런 식으로 그 기사가 올라왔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주의 있게 보셔야 될 게, 일단 지금 2연전 체제로 이제 도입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원정이 잦아지는 팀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10개의 구단이고 여기에서 그 일정을 아무리 공평하게 맞춘다 해도 어느 팀은 조금 손해를 보는 팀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기사가 아주 그걸 잘 다뤄주셨더라고요. 보시면은 일단 일정이 좀 괜찮은 팀은 삼성이에요. 삼성이 이제 SK 거치고 잠실 거친 다음에 이제 대구에서 홈 5연전을 펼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이 아무래도 조금 더 성적, 그 홈에서, 그러니까 일정이 좀 다른 팀들에 비해서 좀 괜찮다는 소식이고요. 그리고 LG 같은 경우는 롯데 갔다가 잠실에서 삼성 만났다가 그 다음에 고척 갔다가 광주 갔다가 뭐 그 팔도 다 돌아다니는데, 이렇기 때문에 더군다나 그거 SK 홈에서 이렇게 같이 또 경기를 하잖아요. 예, 지금 이제 9연패인가요? 예, LG가 지금 9연패 중인데, 아무래도, 예, 그 일정까지 꼬여가지고 LG는 이번 시즌 좀 힘겨운 일정이지 싶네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그 기아입니다. 예, 기아가 이제 고척 갔다가, 예, 지금 광주에서 롯데전 지금 펼치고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인천에 이제 SK 구장에서 갔다가, 예, 다시 광주에서 LG전, 예, 뭐 이런 식으로, 예, 왔다 갔다 하는 일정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 좀 그 손해를 본다는, 예, 그런 내용의 기사였고요. 예, 오늘 그 이제 기사는 다 봤고, 예, 오늘 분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 가지고 온 그 제가 분석이, 예, 기아 대 롯데전이에요.
기아 홈에서 펼쳐지고요. 아무래도 아까 그 기아 제가 그 징검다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기사 언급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기아는 오늘 무조건 잡아야 되는 경기입니다. 거기다가 오늘은 투수가 에이스 양현종이에요. 사실상 지금 기아에서 그 패틴의 빈자리를 양현종 선수가 채워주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아의 실질적인 에이스인데, 근데 지금 기아가 그 성적이 안 좋은 게, 보시면은 그 양현종이 최근에 많이 털렸어요. 보시면은 이제 6이닝까지 소화를 해줬는데 안타 9개 받고, 그렇게 막 많이 털린 거야. 근데 그래도 기아 입장에서는 한 실점 한 2점 정도 해주는 게 제일 적당하지 않았나. 예. 그리고 양현종 같은 경우에는 롯데전 성적이 별로 좋지 않아요. 예, 보시면은 12이닝 5실점 5자책점, 예, 홈런 하나에 볼넷 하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clears throat> 썩 좋은 그 성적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아가 좀 심각한 게 오늘 롯데에서 손아섭이랑 그 이대호 빼면서 오늘 사실상 포기했던 그 경기였는데 오늘 그냥 롯데한테 사정없이 털렸죠. 예, 그런 걸 감안한다면은, 예, 기아는 오늘 경기까지는 진짜 절대 내줄 수 없는 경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브런트 한번 봐볼게요. 두브런트 제가 이날 7월 29일 날 제가 그 직관을 갔다 왔는데, 근데 상대가 브리검 투수였어요. 그 넥센의 브리검 투수였는데, 브리검이랑 좀 비교가 좀 많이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애가 공을 던지는데 볼이 너무 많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니, 제구는 좋은데 이상하게 그 볼 비율이 좀 너무 높더라고. 예, 그리고 지금 최근 3경기 다 이거 그 투구수 100개가 다, 110개가 다 넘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브런트는 사실상 좀 많이 지쳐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거든요. 예, 근데 상대 전적 자체는 좋습니다. 14.2이닝에, 예, 1실점 1자책점, 예, 볼넷 2개. 예, 상대 전적까지는 좋은데, 근데 최근 폼 보면은, 예, 최근 폼에서 볼 비율이 너무 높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 그 두브런트가요. 예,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적어놓은 거대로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예, 최근에 좌투수 상대로 롯데가 상당히 강합니다. 그 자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자료 보시면은 지금 현재 좌투수 상대로 롯데가 1위에요. 예, 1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좌투수 상대로 굉장히 강한 롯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보면 이건 아까 제가 설명드렸고, 제구가 안 되고 있는 모습, 예, 아무래도 볼넷 비율이 많으니까, 예, 제구가 좀, 제구에서 좀 불안한 그 모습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2연전이기 때문에 문학 원정 가기 전에 홈에서 기아가 안간힘을 쓸 것이고 이기려고 할 것으로 보여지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기아는 오늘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다. 예. 예, 근데 기아가 이기려면은 제가 봤을 때는 듀브론트를 털더라도 롯데가 요새 지금 빠따 굉장히 좋거든요. 왜냐면은 저 번즈라든지 아니면 손아섭, 이대호, 예, 이런 선수들이 지금 굉장히 요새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 채태인에다가, 예, 민병헌까지, 예, 롯데 굉장히 타선이 굉장히 좋아요. 좋은 팀이에요. 근데 항상 7, 8, 9번은 좀 안 좋더라고. 근데 오늘 뭐 안중열 그 포수도 나와가지고 오늘 홈런 치는 것도 보고 하니까, 아, 롯데 진짜 장난 없던데. 롯데 진짜 잘하던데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기아가 무조건 이기려고 하더라도 이거는 좀 약간 타격전으로 갈 그거 가능성이 많이 높아 보여요. 왜냐면은 기아 타선이 두브론트를 턴다고 해도 만약에 뭐 한 4이닝에 3득점을 가져온다고 쳐도, 근데 그렇다고 롯데가 그렇게 당하고만 있을 팀이 아니거든요. 제가 아는 롯데는 최근에 빠따 분위기도 굉장히 좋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아보다 사실 그 롯데가 더 분위기가 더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롯데가 아마 경기를 그냥 내주진 않을 거예요. 아무래도 두브론트 선발인데 그래도 레일리 다음엔 두브론트인데, 예, 롯데가 아마 쉽게 내주려고 하는 경기는 아닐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점도 굉장히 좋습니다. 10.5 기준 저는 오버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저번 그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상대 타율이나 아니면은 최근 10경기 타율, 이런 걸 제가 정리해 온 거예요. 상대 타율 보면 굉장히 좋아요. 전준우 선수도 굉장히 좋고, 손아섭 선수도 지금 3할 8푼 치고 있고, 민병헌 4할 2푼에 이대호 3할 8푼, 번즈 5할 3푼, 그렇기 때문에 화력전으로 가기에는 굉장히 좋은 그 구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두브론트 상대 기아 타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버나디나 상대로, 버나디나가, 두브론트 상대로 상대 타율 3할 3푼 기록했고, 안치홍이 상대로 이제 6할 6푼. 물론 몇 경기 없었지만, 이렇게 형성되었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경기 한번 봐보겠습니다. LG 대 삼성 경기입니다. LG 요새 지금 8연패인가 9연패인가 모르겠는데, 지금 잠시만요. 제가 정확하게 확인 한번 해볼게요. 아까 얼핏 봤는데 저도 그 기억을 잘 못하겠네. 8연패인지 9연패인지 아마 그럴 거예요.
예, 그 8연패네요. 8연패. 예, 지금 8연패 중인 LG고, 왜 안 나오노? 잠시만요. 예, 됐네요. 예, 지금 8연패 중인 LG고, 그 다음에 지금 차우찬 선수가, 차우찬 투수가 지금 최근에 진짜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때 저 아직도 기억나는데 이때 2주를 쉬고 나왔거든요. 2주 쉬고 나왔는데 잠실에서 그것도 SK한테 8실점을 내주면서 안타 7개 맞고 피홈런 1개에다가 볼넷 3개. 예, 지금 애가 더위를 먹었는지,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제가 적어놨죠. 7월 성적이 18.1이닝에 30안타, 30피안타, 28자책점. 예, 이건 사실상 지금 차우찬 선수는 거의 뭐 슬럼프라고 봐도 돼요. 예, 슬럼프로 봐도 될 정도로 지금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차우찬, 이건 제가 잘못 적어놨네요. 예, 좌투수 상대라고 적어놨는데, <laughs> 예, 이거 우완입니다. 우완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상 영향력이 없는, 글이고요. 그 다음에 LG가 지금 1승이 굉장히 절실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8연패 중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김현수라든지 뭐 이영종 같은 선수들이 좀 살아나줘야 LG도 힘을 받겠죠. 예, 그 다음에 다음 원정팀 삼성입니다. 삼성 이제 오늘 보니야 선발이고, 보니야 같은 경우에는 보니야도 볼넷이 좀 많은 유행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투구수가 늘어나면서, 이렇게 안타도 많이 맞고 해서 이거 이닝을 많이 소화시켜주는 그런 외국인 투수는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책점도 좀 있고요. 예, 그렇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아무래도 지금 이제 삼성으로 많이 몰리지 싶은데, 제 생각에는, 예, 삼성으로 많이, 많이 몰릴 것 같은데, 근데 저 생각에는 지금 LG도 절실하거든요. 아까 LG도 그게 안 좋다 그랬잖아요. 좀 로테이션, 원정 왔다 갔다 해야 된다고 제가 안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삼성은 지금 일정이 좀 풀렸어요. 풀렸기 때문에 삼성은 그렇게 막 다른 팀에 비해서 막 이렇게 부담을 느끼는 일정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LG가 좀 치고 나가고 삼성 따라가고 하면은 11.5 정도는 제 생각엔 좀 높은 기준점이지만 그래도 오버 경기가 나올 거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뭐 따로 준비해 온 건 없는데, 이건 뭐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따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시정지 해 놓으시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예, 그 다음 경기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경기 한화 대 넥센 경기, 예, 한화 대 넥센 경기 한번 들여다보시면은, 예, 제가 픽은 일단 넥센 4이닝 승을 제가 픽을 했어요. 예, 그 이유는 지금 넥센이 빠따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고 일단 선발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왜냐면은 해커가 지금 이번 시즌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얼마 안 됐는데 계속 흔들리는 모습 계속 보여주다가, 예, 지금 전 경기에 제가 KT전 이거 다 돌려봤거든요. 돌려보니까 굉장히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줬어요. 삼진도 8개나 잡았고, 예, 투구수는 비록 좀 많았지만, 예, 그래도 해커가 좀 살아나는 모습, 옛날 폼, 예, 살아나는 모습으로, 예, 그 압도적인 투구를 보여줬거든요. 예, KT가 그렇다고 해가지고 지금 요새 빠따가 약한 팀이 아니잖아요. 왜냐면은 로하스도 있고 강백호에다가 황재균, 예, 그 박경수 뭐 이런 선수들이, 예, 넥센을 아무래도 이렇게 잘 이끌고, KT를 잘 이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빠따 그렇게 약한 팀이 아닌데 절대 아닙니다. 예, 제 생각에는 지금 외국인 타자들 중에 로하스가 지금 최고의 용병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이 점은 좀 인정해줘야 될 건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하지만 넥센은 지금, 예, 불펜이 완전히, 예, 답이 없다는 거, 예, 그거 참고해 주시고, 그래서 저는 4이닝 승, 예, 4이닝 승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민우 선수 보면은, 김민우 선수 최근 폼 보세요. 엉망입니다. 몇 개 던지지도 못하고 3, 4이닝 던지고 지금, 예, 나가리 됐는데, 예, 김민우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요새 그 폼이 안 좋은, 제 딴에 이제 폼이 안 좋은 선수 중 한 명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그 4이닝 정도는 무난하게 넥센이 가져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뭐, 그거 투수대 타자들, 예, 그 중심 타자들, 예, 상대 성적이고요. 이 정도는 뭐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외적 분석 자료입니다. 외적 분석 자료. 예, 이건 이제, 이거 보시는 방법은 그 앞에 이제 내적 분석을 다 마치고 나서, 마치고 이거는 뭐 금액 같은 거 정할 때, 금액 같은 거 정하실 때, 예, 보시면은 참고해야 될 게 금요일날 성적이 한화가 굉장히 안 좋아요. 한화 요새 오늘 경기 지면은 이제 그거 수입인데 2연전이라서 한화 굉장히 안 좋다는 거. 그래서 아까 제가 이거 참고한 것도 있어요. 넥센 승이, 예, 내적인 분석도 있지만, 예, 외적인 분석으로도 넥센 승 좀 괜찮아 보이거든요. 예, 두산이야 뭐 항상 잘했고.
그 다음에 우완 언더 상대 팀 순위 뭐 이런 것도 뭐 우완 언더 투수들 나오면은 여러분 그 어느 팀이 공략을 잘하는지, 상대적으로 SK가 포월딩 스윙이라서 그 지금 잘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KT 뭐 빠따 제가 핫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넥센도 요새 빠따 좋죠. 초이스 없고 그냥 지금 고용 쓰고 있는데 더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분석은 일단 여기서 마치고요. 좀 더 다른 분석 뭐 물부나 아니면은 일본 야구라든지 이런 분석 좀 보고 싶으신 분들은, 분석 픽 같은 거 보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MH08 연락 주시면은 누구든 아무 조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